됐다. 무난하구만. 여러분들은 좀비 아포칼립스 일어나면 어떤 무기를 쥐고 싶으세요? 빠따? 빠루? 빠루는 피 튈 것 같고, 아예 빠따도 그러려나? 우리나라는 총기 같은 거는 소유를 잘 못하니까 내구성이 좋은 샷건! <laughs> 샷건 하나 나왔고요. 오잉?
Here we see yet another wheel, each different, yet each bearing their own similarities.
이건 뭐야? 이거 실패 있어? 실패 있는 것 같은데? 오, 도끼나 톱? 식량 얻었다.
Let's see what you do with that, given your position.
안 아프게 죽는 약. 너무 현실적이야. 항아리. <laughs> 항아리. 항아리. 와, 최고다. 항아리 최고야. 다른 길? 아이들은 지금 아직 못 돕죠. 부패한 자 무리. 항아리 진짜 천재다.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이거, 이거 지금 좀 심한데? 여기서, 아, 부패 카운터 주네. 와, 이거, 이거 대성공 가능? 와, 방금 대성공 가능했는데. 아, 안 돼. 한 번 더. 대성공에 성공하고 싶어. 대, 야! 야!
Poorly done. You must harness your will and find the quiet stillness inside you.
크흠. 진짜 아깝다. 그쵸? 크흠.
와, 이거 뭐냐? <laughs> 심하다 좀. 다구리에 장사 없다더니 청자는 실망했습니다. 흐흐. 오프도 실망했습니다. 대성공을 성공하지 못하다니. 저희 동체 시력이 이것밖에 안 되다니. 욕심이 지나쳤죠? 인정합니다. 뭐야, 왜 콜비올은 혼자 쓰러져 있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오히려 얘네가 지들끼리 길막을 해서 저를 공격을 오히려 못해요. 라고 하자마자 한 대 맞기. 버튼 하나 누르면 진짜 살아나는 게 너무 사기야. 밸런스 파괴. 아! 어, 일어났네? 너 혼자 남았네? 아니네? 친구가 있네? 어, 쟤 빨리, 빨리 죽여, 죽여. 헉? 어머! 아니, 아까 뭐가 반짝반짝 거린다 했더니 지금 밖에 천둥번개 와요? 와, 깜짝 놀랐다. 네, 항아리 끝났어요. 일찍 오면은 삼십 분 꽉 채워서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늦게 와가지고. 항아리는 또 다음에 시청자 참여? 지금 위에 보시면 여기 A, B, C 있잖아요. 이렇게 여덟 턴이 지나면은 저한테 뭐 A, B, C 중에 하나 확률, 아니, 투표가 많이 된 거 주실 수 있고, 아니면은 선택지를 제가 투표를 하면 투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나도 이거 참여되나? 해봐야지.
어, 잘못 눌렀다. 어, 나도 되네? <laughs> 음, 빨간 게 좋은 거예요. 빨, 빨간 거는 제 체력 십오. 어? 아, 여러분들 투표 감사합니다. 크흠. 오, 지금, 지금 밖에 천둥번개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완전 거의 코앞에서 지금 번, 지금 들렸어요? 제 마이크에 소리 잡힌지 모르겠는데. 음, 무섭다. 들렸죠, 방금. 그쵸? 지금 스테이지 축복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And here is your reward, at least in potential.
고블린 마을로 가는 길. 마을 바보의 아들 호레이스는 숨겨진 보물이 있다고 당신을 깨웠다. 이거 뭐야? 그러게요. 저 지금 식량이, <laughs> 식량이 너무 없으시네. <laughs> 근데 투표가 다 왜 식량 마이너스 오로 갔죠, 여러분? <gasps> 이게 뭐냐? 아! 뛰어! 오호호. 오호호호, 아! 이거 뭐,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가라고? 아, 아. 뛰는 게 너무 느려. 느려. 출발 드림팀. 아니, 드림팀도 이 정도는 아니다. 그러게요. 일 편처럼 그 던전이 있네. 굳이 가서 왜 다 맞아주지? 크흠. 여러분들의 큰 재미를 위해서입니다. 저의 큰 그림. 돈은 나름 얻었네, 체력이랑. 여기엔 뭐가 있는 거지? 와, 덫을 한 번도 못 피하고 맞는 호프는 누구죠? 호프? 호프라는 스트리머가 있나요? 유튜버인가? 싸우면서 안 까이. 헉! 와, 와, 님들 방금 웹캠 있었으면 진짜 번쩍했을 텐데. 호구 오프요? <laughs> 와, 지금, 지금 천둥번개 소리 들려요? 대박. 좀 무섭다. 여긴 뭐가 있지?
이게 봐요. 제가 지금 컨트롤 방금 눌렀는데 달리기에 반영되는 시간이 delay가 있어요. 그쵸. 천둥 칠 때 컴퓨터 키면 여러분 혹시 방송 꺼지잖아요? 그러면 천둥 번개 때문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A reward well earned.
돈이 그래도 조금 있네? 아, 축복, 축복 그거 됐네? 부패한 자 무리. 와라. 이번에 여러분 대성공 갑니다. 어? 사람이 말이야. 칼을 뽑았으면. 아, 이거, 이거 진짜 아깝다. 그쵸? 이거 진짜 아깝다. 솔직히 인정? <laughs> 해볼만 했어. 아! 너무 성급했다.
Even when things appear impossible, they can be mastered. Keep practicing.
크흠. 욕심 인정. <laughs> 와, 근데 아니 오늘 천둥번개 지금 장난 아니네요. 간다. 옵장 실수한다, 실수해. 그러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얘네가 바보같이 멀뚱멀뚱 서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 동료 구하러 간다. 콜비오를. 오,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 와, 이러다 나 밖에 나가면 번개 맞는 거 아니야? 지금 방금 거 들렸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계신 지역은 지금 비 안 와요? 저, 저희 동네만 오는 건가? 어, 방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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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천둥 쳤어. 번개, 내 말은. 싸움, 리얼, 인정. 싸움 토너먼트야, 이거. 서바이벌 토너먼트.
수원은 안 와요? 그쵸? 지금 전국적으로 비가 오긴 오는 것 같은데 천둥은 우리 동네 앞에만 오는 건가? <gasps> 와, 아니 님들, 오, 아니 아니 진짜 바로 지금 창문 바로 앞에서 내렸거든요? 와, 소름. 좀 무서웠다. 비도 안 와요? 진짜 바로, 바로 창문 바로 앞에서 쳤어요. 저 예전에 고등학교가 수원이었는데 <laughs> 왠지 반갑다. 수원 얘기 나오니까. 야영지에서 음식 다 사. 불, 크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laughs> 크흠. 이 선택지가 나오면 항상 일 번을 고르는 분들이 계십니다. 믿고 <laughs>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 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강력한 의지. 직접 나서줘야지. 크흠. 이게 남편 구하는 게 진짜 어려워요. 제 형이 집에 번개 맞고 컴퓨터 메인보드 아작나서 유선 인터넷 <laughs> 연결 안 되고 하드디스크 반 고장나고. 그쵸. 아, 아, 좀 걱정되는데? 그, 저는 아직 한 번도 다행히 운이 좋아서 그런 적은 없는데 조심은 해야겠다. 헉, 어떡해. 아, 또, 또 지금 바로 앞에서 번개 쳤는데? 어떡해요? 아, 오늘 버퍼도 심하구나.
좀 무섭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뭐 천둥 번개 소리가 무섭다기보다는 번개 쳐서 진짜 이거 정전되면 좀 무섭다. 한 번만 더 갈게요. 한 번만. 남편 구할 수 있을까? 지금 성공. 그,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기 살면서 한 번도 이렇게 번개 친 적이 없는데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냐? 눈 딱 감고 선택 누르면 귀신같이 성공 나오는 거 아니야? 는 아니고요. 컴퓨터 끄고 선 뽑는 게 가장 좋은데, 그쵸? 방송을 못해 그러면. 한 번,
Perhaps you should have taken your time.
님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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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응, 아니야. <laughs> 희생정신이 투철한 우리 옵청자님들. 다 일 번이야. 근데 안 될 것 같아. 능력을 믿는다고요? 이럴 때만? <laughs> 그, 여러분이 그만이라고 외치면 누를게요. 그만 제일 처음 나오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우리 엘케이와이 구일오오님 너무 아깝다. 그거 채팅 나오자마자 눌렀으면 이거 백 퍼센트 성공했어. 그쵸? 투철은 청자가 하지만 희생은 오프님이 하시는 그, 그 그랜드 마스터. 아깝다. 아, 진짜, 진짜 코앞, 코앞이었어, 코앞. 어, 여기도 불타잖아. 여러분들 금화 감사합니다. 이거 깎아 사 먹는 데 써야지. 와, 삼식량에 삼 원이면 이거 진짜 여기서 정말 해자, 해자 거래.
여기 가기 전에 나머지 다 돌아볼게요. 아이에게 음식을 준다. 나이가 가장 슬슬, 슬슬 진석 소배드래요. <laughs> 슬슬 이상한 거 줘야 할 타이밍이 됐음. 크흠. 여러분들 하고 싶은 에이비씨 크흠 하십시오.
Do you wonder what lies beyond the gates of death?
전염병. 싸워.
This corruption is but a small part of it.
그쵸. 스트리머 고통받는 거 저도 사실 시청자 입장에서 재밌는 거 같아요. 크흠이 귀엽다고요? 취향이 너무 독특하신걸? <laughs>
Your cities are tainted. I have told you this.
유튜브지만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오야, 맞으면서 다시 반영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한 오십 대 오십 되나요? 아, 유튜브 반영. 오픈은 매의 눈으로 유튜브 우리 청자님의 요구도 반영했습니다. 어디? 이제 두 명 남았네? 쌍검도 나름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궁 쓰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무거나. 아! 아니? 아니? 안타깝지만 그들은 당신에게 줄 것이 없습니다. 아무거나라고 했지 실패는 아닌데.
<laughs> 이걸? 이걸? 여러분, 식량 너무나 감사합니다. 말이 씨가 됐죠?
I can't determine whether you're the sort of person to put their faith in goblins, or merely the sort to give their actions no thought.
고블린의 의뢰비, 혼란에 빠진 탑의 병사들이 종을 울리는 중이다. 커다란 창문, 커다란 보따리를 짊어진 한 고블린이 창문에서 뛰어내렸다. 방송을. <laughs> 그흠. 뭐야, 왜 고블린이 우리 편이야? 도와줘! 보물 좀 나눠줄게. 의뢰비야. 뭘 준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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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는 이번 스테이지는 돈이 많으면 사람들을 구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 식량 살 수 있어서 못되게 못 굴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크흐. 왜, 왜 순정 만화에 보면은 막 부잣집, 아, 모든 부잣집 딸이 그렇다, 뭐 이런 일반화하는 건 아닌데, 왜 보통 순정 만화에서 캐릭터들 보면, 아, 일 분 버티는 거네, 이거? 왜 오냐오냐 길러졌을 때, 아, 아. <laughs> 지금 오프는 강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예쁨 받기 시작한 이후로 약해졌어. <laughs> 트위치 어플 닉네임 설정 폰으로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폰으로는 닉네임 설정을 안 해봐서. 황금 고블린. <gasps> 오! 두 대 맞으면 저 죽거든요? 와, 쟤는 도망가고 우린 이거 남아서 싸워야 돼? 그러게. 싸울 줄 모르나 봐요. 와, 콜비올은 잘한다. 오! 간다! 고블린은 그냥 황금 고블린이에요. 고블린이 사라져서 직접 탈출로를 찾는 수밖에 없다. 아, 그런 거야? 아슬아슬. <laughs> 그러게요. 아니, 제가, 제가 방심해서 그래요. 바보같이. 막 신나가지고 막, 아, 누가 막 예뻐해주니까 신나가지고. 어, 식량 다 떨었어.
식량을 주십시오. 이거 구입할 때 이런 거 소리 아 하는 거 되게 성스러운 느낌? 여러분들 식량 감사합니다. 고마워하는 시민들 도와주세요. 태웠어. 태웠어. 도시거리. 갈 수 있는 곳이 많네. 여기론 갈 수 없어. 심즈 냥냥이? 심즈 고양이 소리 어떻게 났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저. <laughs> 오프님 이렇게 안 도와주면 못 계실 것 같아서. 크흠. 여러분의 디스 매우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저를 그렇게 물건, 어, 이 정도면 우리 나무쿤 그거 살 수 있을 정도인데, 그쵸? 이거 살 수 있을 정도인데, 이거. 장비, <gasps> 야, 빌리. 빌리, 어디 있었어?
One wonders how an inanimate object determines its sense of right and wrong.
야, 빌리를 안 사면 안 되지.
Let us hope they never turn upon you, or me.
<gasps> 십식량? 사놔야지. <laughs> 됐어, 이제. 살 거 다 샀어. 야, 빌리.
Endless dark deeds have been done in the name of the Empire.
아직, 아직, 아직.
May you set that ledger right, at least in part.
고마워. <coughs> 죄송합니다. <laughs> 고마워하는 상인. 크흠. 장비를 팔 수 있습니다. 갑자기, 그러게요. 갑자기 너무 부유해졌어. 아, 아직, 아직.
Perhaps you face death, yet you do it in the name of truth.
여기 들렀다 갈 거야. 부패한 자 무리. 여러분들의 크나큰 사랑에 감동받아서 그렇습니다. 이, 이거 성공한다, 내가.
Breathe, you have done well.
보셨습니까? 분명 에이 이거 백 퍼센트 실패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laughs> 욕심맨 쩔었죠? 쩔었죠? <laughs> 이거 또 대성공하면
The pendulum is ever changing, and the challenges it presents change too.
또 대성공하면? <gasps> 근데 이거는 좀 쉬웠어 솔직히. 그쵸? 이건 좀 쉬웠다. 없죠? 없죠? 전투 안 하고 통과했어. 대실패. 고인물이잖아. <laughs> 아하. 어떤 용감한 용사가 무리를 지어 싸운다. <laughs> 순무님, 어, <laughs> 삐뚤어지셨어. 쳇. 삐뚤어지셨어. 그러나 친데렸다고 한다. 우리 빌리. 와, 이거 빌리 이거 너무 이펙트 멋있는 거 아니야? 아, 빌리 장난 아니다. 이제 슬슬 뺏을 시간이 온 것 같군요. 빌리 이거 너무 시원시원해. 아, 이펙트 쩔어. 빌리 앞에 버틸 수 있는 자 없다. 와, 빌리 너무 멋있다. <laughs> 이 게임은 빌리만 있으면 돼. 와, 빌리로 시작하면 이거는 질 수가 없다.